안녕하세요. 제가 스테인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스테인인데요. 이 제품을 만든 회사와 협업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옻스테인 골드라는 제품이에요. 보통 내장용 가구에 칠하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옻스테인 골드 UV 플러스입니다. 요거는 외장용 가구에 칠하는 겁니다. 여기 공예옷 DIY라고 있습니다. 이것도 뭐 내장용, 외장용 다 칠할 수가 있는데요. 보통 저는 내장용 가구를 만들기 때문에 이 옻스테인 골드를 많이 사용했어요. 근데 초보자들이 보통 목공을 할 때 그 갈색 계열의 색깔들을 많이 찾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던 색에서 저만의 특별한 색을 원해 가지고 요번에 한번 색을 한번 조색을 해봤어요.
살짝 찍어도 돼요. 오,
그렇게
마음에 들어요.
아, 직접 만들었다는 게
예.
만드신 분도 사진이랑 만드는 거
금강그린이라는 회사고요. 엄청나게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주로 이렇게 한옥에 시공을 하는 그런 제품들을 만들고 있고요. 정말 많습니다. 금강57, 금강57 우루시, 옻스테인 골드 UV 플러스, 옻스테인 골드 내장, 그냥 옻스테인, 옻스테인 프로, 공예옷 바니쉬, 그 다음에 뭐 곰팡이 제거하는 이런 제품들도 있고요. 이거 말고도 더 있어요. 너무 복잡한데 제가 정말 많이 쓰는 게 옻스테인 골드 내장하고 공예옷 바니쉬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목공TV 브라운이라는 컬러를 한번 조색을 한번 해봤어요. 자, 그럼 이 짜투리 목재에 세 가지 색을 칠해서 색 차이가 어떻게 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walnut입니다. Walnut. Walnut. 그 다음엔 도토리 칠해 볼게요. 도토리.
예, 도토리 컬러고요. 마지막으로 목공TV 브라운 한번 칠해 볼게요. 예, 색이 차이가 꽤 납니다. 요게 월넛, 도토리, 목공TV 브라운. 예, 색이 훨씬 어둡습니다. 이번에는 공예옻 바니쉬 목공TV 브라운입니다. 이 바니쉬는 상판 같은 거 칠할 때 쓰면 좋아요. 그리고 이 공예옻 바니쉬는 우레탄 성분이 가미되어 있어서 도막을 형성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책상이나 식탁 이런 것들을 마감할 때 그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일단 잘 흔들어 주시고요. 안료가 잘 섞이도록. 예, 처음 뜯는 거라 기대됩니다. 이거 책상 상판은 헝겊을 이용해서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균일하게 나무 결 방향을 따라서 이렇게 잘 펴발라 주세요. 예, 바르신 후에 이렇게 깨끗한 헝겊으로 싹싹 닦아냅니다. 상판을 한 번은 안 되고요. 건조된 다음에 몇 번 더 칠해 주시면 색이 좀 더 진하게 올라와요. 제가 지금 레드파인으로 책상을 만드는 중이에요. 이 책상 다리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만든 이 목공TV 브라운을 에어로 한번 뿌려서 어떤 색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꼭 착용해 주셔야 돼요. 예, 적당히 넣고요. 자, 뿌려 보겠습니다.